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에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할 때 우리보다 더 기뻐하십니다. 반대로 우리가 힘겨워할 때 누구보다도 더 아파하시고 힘겨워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에 하나님은 우리에 대하여 모르는 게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히브리어로 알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하나님께 쓰일 때가 있는데요, 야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에는요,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서 두 가지 뜻이 더 있는데요. 한 가지는 준비하다 라고 하는 뜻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더욱더 실행하다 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사람이 단순히 아, 알아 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이 아시는 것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아시는 것은 그 앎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준비하시고 또한 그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도록 실행, 실천하신다라고 하는 뜻에서 하나님이 아심은 사람이 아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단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다라고 믿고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전보다 더욱더 목도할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찬양하지 않습니까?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왜 믿죠? 왜 또 의지합니까? 내 모든 형편, 그렇죠? 아시는 주님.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뭐라고 고백하죠? 확실히 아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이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찬양이 되고 또한 확신이 되어서 끝날까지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이 베푸시는 사랑과 긍휼 위에 살아야 합니다. 인간의 공로, 인간의 전통, 인간의 방법, 혹은 사람이 가르쳐주는 노하우나 경험은요, 우리를 절대로 위로해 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하면 빠르대, 이렇게 하면 좋대, 이렇게 하면 더 많이 된대, 이렇게 되면 성공한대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얼마나 속삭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신자는 어떨까요? 신자는 세상의 모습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꼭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세상의 모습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진 본연의 자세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느헤미야서를 보면 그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보았는데요, 느헤미야서의 이 주제가 있습니다. 주제가 뭐냐면 힘든 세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책이 느헤미야서입니다. 힘든 세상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믿는 자에게 보여주는 책이 바로 이 느헤미야서입니다. 공교롭게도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보시면 한 장 빼고 다 에피소드예요. 사건을 경험하고 어려움을 마주닥치고 환난을 당하고 위기에 처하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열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줄기의 핵심이 바로 무엇이냐면 구 장이에요. 구 장. 이 구 장이 뭐냐면 느헤미야의 기도입니다. 느헤미야, 느헤미야의 가슴 벅찬 절절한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핵심이 뭔가라고 보았더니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신 구 장 삼십일 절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구절을 읽으면 읽을수록 어떠세요, 여러분? 저는 막 위로가 되는 거 있죠. 용기가 되는 거 있죠. 슬픔과 두려움, 절망의 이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그러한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 버리지 아니하신다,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겨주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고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힘겨운 삶을 살았습니다. 이집트의 포로가 되어 산 것도 힘든데 또다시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서 산다니 이게 쉬운 일입니까? 어떠한 생각이 들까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나? 정말 하나님이 내 편이신가? 아, 잘못은 범했지만, 죄를 범하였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지만 왜 또 우리를 이렇게 포로로 살게 하시는가? 하나님은 듣고 계시는가? 하나님은 우리의 외침에 반응하고 계시는가?
얼마나 많은 회의가 들었겠습니까? 느헤미야서 이 일 장을 보시면요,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자들도 고통을 받았지만 그나마 남은 자들은요, 큰 환난과 모욕을 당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능욕 가운데 견디기 힘들 만큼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고통을 받는 것도 힘든데 남은 자들이 겪는 그 아픔이 무엇이었냐면 당시 민족의 상징이었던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들의 자존심, 신앙의 울타리였던 이 성벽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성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성문 또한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소식을 느헤미야가 듣게 되죠. 바벨론에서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자기 민족의 고통, 자기 고향의 아픔, 처절한 버림, 절망적인 그러한 상황 가운데 느헤미야는요, 견디지 못하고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기도가 어떻게 되죠? 금식하였더라라고 하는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왜요? 그는 누구보다 나라를 사랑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고통을 받는 것, 민족이 아파하는 것을 그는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느헤미야의 직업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느헤미야는 유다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도 똑같이 바벨론 포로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떠한 연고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시의 왕이었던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높은 고위 관리층이었다고요. 그가 뭘 주느냐에 따라서 그 왕을 기쁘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그가 뭘 주느냐에 따라서 그 왕을 한순간에 제거할 수도 있던 높은 관리였던 자였습니다. 그러니 주변의 백성들은 배고파하고 힘겨워한다라고 할지라도 느헤미야는요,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힘들지 않았습니다. 고통스러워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귀 영화를 누리면서 홀로 편안하게 얼마든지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는 그러한 삶을 중단하고 포기합니다. 그리고 뭘 다짐하죠? 사랑지기가 되기로 그날부터 작정을 합니다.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사랑지기가 되기로 그는 작정해요. 자기가 죄를 지어서 민족이 고통을 당하는 게 아닌데 마치 민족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 자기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지 못한 죄로 여기며 그날부터 수일 동안 슬퍼하며 금식하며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하시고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듣고 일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간절한 기도를 드리게 돼요. 그 기도가 오늘 구 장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본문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요, 이 전반부에 있는 이 문장입니다. 아니하셨사오니 라고 하는 이 표현까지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라고 하는 이 표현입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 뜻은요, 하나님의 전적인 택하심을 믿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택하심을 믿는 느헤미야의 고백이 바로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단어 안에서, 이 문장 안에서요, 시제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뭘까요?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확신하고 있는 표현이에요. 버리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가 지금은 힘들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우리는 보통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근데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십시오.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택권은 느헤미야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오로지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느헤미야가 뭐라고 기도하죠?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뭐가 있었던 걸까요? 그의 마음 한켠에는요, 하나님의 전적인 선택, 택하심이 있었던 것을 아주 당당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니 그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염려가 있겠습니까? 물론 걱정은 되겠죠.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이 무너진 성벽을 어떻게 재건할 것인가? 라고 하는 두려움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또한 어떨까요? 이 죽음 같은 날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극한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힘겨운 아픔의 자리에서 성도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요셉이요, 형들에게 질투를 받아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은 이십에 넘겨 팔려지게 됩니다.
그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미디안 상인들에 팔려가고 또 종으로 살고 감옥에 갇히는 그 억울함 속에서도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요셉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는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라고 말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예요. 이건 뭘까요? 내 안에 뭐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놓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염려와 두려움 때문에 지난 한 주간 힘겹게 하루하루를 보내신 분이 계십니까? 해결되지 않는 두려움 때문에, 풀리지 않는 답답함 때문에, 이길 수 없는 염려 때문에, 풀을 수 없는 그러한 고통 때문에 힘겨워하고 애통해 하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마음은 절망으로 짓누겨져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면서 해결해 가실 하나님, 용기와 은혜를 주실 하나님, 우리에게 선한 것들을 베풀어 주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모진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세 번이나 맞았습니다. 태장을 맞고 헐벗고 굶주림을 당하고, 바울을 잡아 죽이지 않으면 우리는 밥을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한 사람들이 사십 명이나 될 정도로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괴롭혔던 적이 있습니다. 바울이 한 건 뭘까요? 누구를 해코지했나요? 누구를 미워했나요? 누구에게 반감을 샀습니까? 누구를 배신했습니까? 아니요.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한 것은 딱 하나예요. 뭐죠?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그는 고난과 어려움과 시련을 맞이하게 됩니다. 얼마든지 불평할 수 있죠. 하나님, 나를 택하신 게 맞나요? 나를 주님의 도구로 삼으신 게 맞나요? 이방인의 사도로 삼아주신 게 맞나요? 그런데 왜 가면 갈수록 이렇게 고통과 고난이 끊이질 않습니까? 진짜 나를 사랑하십니까? 라고 얼마든지 되물을 수 있었겠지만 바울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옥에서도, 감옥에 들어가서도 그는 뭘 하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곤 합니다. 뭘까요? 믿음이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믿음. 여러분, 나의 의로움과 나의 수고와 나의 잘됨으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가 이 땅에 인간의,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기 먼 이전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줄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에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때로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이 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나? 하나님이 왜 나를 이 땅 가운데 태어나게 하셨나? 라고 고민하며 우리의 인생을 비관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이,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우리는 믿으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을 맞이한다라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 고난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은혜가 우리에게 분명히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아직 멈추질 않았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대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은혜들을 소망하시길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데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믿음이 있어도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야곱이요, 그의 딸 디나가 세겜에 갔다가 그 세겜에 있는 하몰에 의하여 몹쓸 짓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버지로서 딸이 몹쓸 짓을 당하고 돌아오면 아버지가 해야 될 것은 뭐죠? 딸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에게 혼을 내줄까라고 하는 마음도 필요하겠죠. 딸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그 적들의 마음을 좀 엄포를 놓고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아니면 찾아오지 말라고, 공격한 것이 잘못이다라고 하면서 깨달음을 주어야 하는데, 이 야곱, 믿음의 아버지였던 이 야곱, 신앙의 명문가였던 이 야곱 어떨까요? 오히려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뭘 두려워하죠? 어? 내 딸이 이렇게 힘든 일을 당했는데 이제는 내 딸뿐만 아니라 나까지 찾아와서 나를 죽이는 거 아니야? 야곱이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벌벌 떨어요, 여러분. 지금 딸의 마음을 헤아려 줘야 되는데, 아니 나까지도 죽으면 어떡하지? 내 아들까지도 이들이 죽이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에 엄습하게 당한, 어, 그 두려움이 엄습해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믿음이 있어도 두려움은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이 신앙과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어떠한 고난이 내게 찾아온다라고 할지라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끝까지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오늘 본문 후반부입니다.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라고 오늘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리게 됩니다. 이건 뭘까요? 전반부가 하나님의 전적인 선택하심을 믿는 고백이다라고 한다면 이 후반부는요, 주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누가 할 수 있냐면요, 나의 전적인 포기를 다짐하는 자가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나의 전적인 포기가 필요한 거예요. 왜요? 내게 있는 것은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게 필요한 것은 세상의 어떠한 요소가 아니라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힘을 갖고 산다면, 내 방법과 내 노하우를 선택하며 살아가게 된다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다윗 시대 가운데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는 아주 좋은 표현이 있습니다. 뭘까요? 다윗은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라고 하는 게 아주 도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순간마다 하나님께 여쭈며 이루어요. 출발하게 될, 출발할 때도 여쭙고 이루고요. 무기를 잡을 때도 여쭙고 이루어요. 발걸음을 뗄 때도 여쭙고 이룹니다. 그리고 군사들에게 말하기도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여쭙고 이루어요. 그 모습에 백성들이 감동하여서 다윗을 따라가게 되죠. 하지만 반대로요, 사울은 어떻습니까? 백성들이 비아냥거리는데도 아, 이 백성들이 나를 따르는구나 라고 하면서 완전한 착각을 하면서 산단 말이죠. 보시면 사울을 향하여 고백할 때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왕의 생각대로 좋은 대로 하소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니 우리도 이것을 동의합니다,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도 없어요. 연거푸 등장하는 것은 왕의 생각이 좋을 대로 하소서, 왕의 생각이 좋을 대로 하소서, 우리는 모르겠나이다, 왕의 생각이 좋을 대로 하소서. 이게 왕을 높이는 걸까요? 아니요. 백성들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하지만 왕은 모르는데, 왕이 깨닫기를 원하는데, 왕이 절대로 돌아서지 아니하는 그러한 무지함 때문에 백성들이 더 힘들어하는 그 모습이 사무엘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뭘까요? 진짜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뭘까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들도 참 중요하지만 나의 힘을 빼는 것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내 경험, 내 노하우, 내 어떠한 속말로 필살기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은 자신 스스로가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누구를 사용하실까요? 비록 내가 부족하고, 비록 내가 연약하고, 비록 내가 가진 것이 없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고 말이죠. 오늘 느헤미야가 그 고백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러한 기도를 드리는데요. 우리 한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구 장 칠 절입니다, 여러분. 구 장 칠 절이에요.
구 장 칠 절입니다. 진짜 중요한 구절인데요. 구 장 칠 절입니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어떻게 해요? 택하시고. 왜 나오네요. 옛적에 택하셨다. 하나님의 전적인 택하심이 이 안에 있습니다. 또요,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시고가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 잘 보세요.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뭘까요? 하나님의 훈련 과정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이걸 깨달은 거죠. 인도하셨다가 아니라 인도하여 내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과정이 필요할까요? 엇나가면 또 붙잡으시고, 그렇죠? 죄를 범하면 또 붙잡으시고. 이십육 절 한번 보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때때마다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주를 거역했습니다. 주의 율법을 등졌습니다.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까지 심지어 어떻게 했습니까? 죽였어요. 모독하였습니다. 이십팔 절 보실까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어요. 그리고 기도하였지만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뭘 합니까? 악을 행합니다. 악을 행하여 하나님은요, 버려두시죠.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회개죠. 주께 부르짖음에 기도죠. 주께서 하늘에서 이 얼마나 감사해요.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뭐로요? 긍휼로 건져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죄를 짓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들으시고 건져주셔서 이 일들이 이루어졌는데요. 어때요? 그러면 좀 깨닫고 돌아와야 되는데 하도 깨닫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뭘 하시죠, 여러분? 십삼 절 보실까요? 십삼 절 보세요. 뭘 하시죠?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어떻게 해요? 강림하셔요. 이게 훗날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이야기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내려오셔요. 하나님이 내려오십니다. 인도하여 내시려고요. 인도하여 내시려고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게 떠올랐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바른 사람 되게 만들려고 하는 어머니의 모습처럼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자녀들을 혼내시거나 혹은 책망하시거나 경고를 주실 때 여러분들이 잘 하시는 표현이 있죠. 엄마가 셋 셀 때까지 그거 해. 하나, 둘, 셋, 야! 하면서 달려가십니까? 아니죠. 어떻게 하시죠? 하나, 둘, 그 다음에 뭐예요? 둘 반. 엄마 기다리죠. 근데 아이는 가만히 있어요. 그럼 엄마는 또 뭐라고 하죠? 둘 반의 반. 그런데도 그 자식이 그렇게 있어요. 그럼 뭐라고 하죠? 둘 반의 반의 반 하면서 엄마 눈이 커집니다. 한 번 더 한다. 둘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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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이렇게 하죠. 그렇죠? 셋 가는 길이 정말 멀어요. 마치 하나님도 그러신 거죠. 인도하여 내시는 그 모습처럼 말이죠.
느헤미야도 어려운 상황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성벽 재건하는 게 쉬운 일인가요? 재료도 필요하고 사람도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하고 시간도 필요하고 안전함도 필요한데 말이죠. 그런데 산발랏, 도비야, 게셈이라고 하는 자가 매일 조석으로 찾아와서 느헤미야를 조롱합니다. 뭐라고 하죠? 야, 다시 세워봐라. 여우가 올라가도 그 벽은 무너지고 말 거야. 여우가 올라가도 그 벽은 무너지고 말 거야. 라고 하면서 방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며칠 만에 이 성벽이 완공이 되냐면요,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재건이 완공이 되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약 이 두 달 시간 동안에요. 얼마든지 그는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아는 장수, 장군들 불러다가 야, 산발랏 좀 해결해라. 도비야 좀 다시 안 보이게 해라. 게셈 좀 저 먼 나라로 추방해라 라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는요, 불평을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누구에게 말을 더 많이 할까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자기의 힘을 빼고 세상의 힘을 빼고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의 삶처럼 말입니다. 뭘 구했을까요? 십칠 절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구 장 십칠 절입니다. 구 장 십칠 절 하반절이에요. 구 장 십칠 절 하반절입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어떠한 하나님이라고 하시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라, 더디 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인자가 풍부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마지막 뭐라고 합니까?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게 됩니다. 이게 믿음이죠. 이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이 여기에서만 받아들여져서는 안 됩니다. 이 믿음이 세상에 나가서도 이 믿음대로 우리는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는 얼마든지 경건하게 신실하게 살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세상으로 나가서 다툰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조금이라도 내가 손해보지 않으려고 살아가게 된다면 그 인색함을 가지고 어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의 성도 여러분, 인생의 이 길이 힘들고 어렵다라고 할지라도 주가 베푸시는 긍휼이 있기에 우리는 결코 무너지지 아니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멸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음을 늘 기억하시면서 두려워할 요소가 없다라고 선포하시며 나 두려움 없네, 나 두려움 없네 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 이 한 주간 하나님의 긍휼을 맛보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